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회생 절차를 진행하시면서 기업들이 흔히 저지르는 실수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진짜 작은 실수 하나 때문에 회생 전체를 망칠 수 있습니다.
맞아요. 그래서 오늘은 절대 하면 안 되는 세 가지 실수 정리해서 알려드릴게요. 특히 중소기업분들 꼭 끝까지 봐주세요. 첫 번째 실수는 가장 흔하게 발생하는데요. 바로 법적기한 놓치기입니다.
네, 맞습니다. 예를 들어서 채권자 목록 시부인표 제출, 회생계획안 제출은 기한이 정해져 있습니다. 이 기한을 넘기시면은 정말 위험할 수 있는데, 만약에 그 기한 내에 작성을 못 하신다면은 법원의 허가를 통해서 기일 연장 신청을 하시면 됩니다.
두 번째 실수는 부실한 회생 계획안입니다. 계획안이 법률에 따라 작성돼야 합니다.
맞습니다. 단순히 어떻게 변제를 하겠다라고 작성을 해서 제출을 하는 것이 아니라 청산가치 보장의 원칙, 채권자 평등의 원칙, 공정 형평의 원칙 등 법률에서 정하는 원칙을 반드시 준수를 하셔야 되고, 그 계획안 자체가 현실 가능성이 있어야 합니다.
네, 절대 그냥 적당히 쓰면 되겠지라는 생각은 위험합니다.
세 번째는 채권자의 소통이 부족한 경우입니다. 회생은 결국 채권자들의 동의가 반드시 필요합니다.
맞아요. 채권자들이 무조건 채무자가 작성한 계획안을 인정해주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채권자들과 소통해서 변제 방안을 논의할 필요가 있습니다.
채권자들의 동의가 없다면 회생계획안 인가가 어렵습니다. 강제 인가라는 제도가 있지만은 현실상 쉽지는 않습니다. 꼭 채권자들과 적극적으로 소통하셔서 회생계획안에 대해서 동의를 받으시는 것이 좋습니다. 오늘은 회생 절차에서 절대 하면 안 되는 실수 세 가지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았습니다. 이것만 잘 기억해도 성공 가능성은 높아집니다.
네, 회생은 준비가 정말 중요합니다. 실수 없이 잘 준비하셔서 꼭 성공적인 결과 얻으시길 바랄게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저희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